첫째로 신당은 민주당을 해체한달지 이렇게 해서 법통을 끊어버리는 것이 아니고 민주당의 법통을 이어가고 또 신당의 성격이 개혁적 국민정당 그런 성격을 가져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인위적인 인적청산 이것은 해서는 안 되고 인적청산은 당원과 국민들의 손에 의해서 이루어져야 한다 이렇게 보고요. 세 번째로는 이 신당이 이 진보정당, 실질적인 진보정당으로 나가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이념 정신이 어떻게
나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. 그 잡초 정치인이라고 그 열거해 놓은 거 있잖아요. 거기에 무슨 지금 신당을 추진하는 그 신주류 쪽 사람들, 그 사람들은 거기에 해당되지 않은 사람들이고 구주류 쪽은 거기에 해당된다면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. 신주류 쪽에도 부패한 사람도 많고 지역주의에 길었던 사람도 많고 구주류 쪽에도 그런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고.
대통령이 제시했던 기준으로 봤을 때 그렇다는
예, 그렇죠. 그러니까 그것은 정치인 중에 옳지 않은 행동을 한 사람들은 나쁘다 이런 의미로 한 말이지 뭐 특정하게 어느 계파를 지원하기 위해서 한 말로 보지 않습니다. 강하게 반대하는데 그런 신당을 추진할 수 있을 걸로 보지는 않습니다. 그게 제일 적절한 표현이에요. 더 이상 하면 또 신문에 뉴스가 됩니다. <laughs> 그 신당이 국민정당 성격을 가져야 한다. 다시 말하면 당내에 중도파와 보수파도 함께 있는 정당이어야 된다. 두 번째는 인위적인 인적청산, 이것보다는 당원과 국민에 의해서 자연스러운 신진대사가 좋지 않겠느냐. 그 두 가지 이야기를 했습니다.
그 천정배 의원 같은 경우 그런 입장을 가지고 있는.
그건 말장난 아닙니까? 발전적 해체가 있고 뭐 퇴행적 해체가 있습니까? <laughs> 해체는 해체지요. 그리고 민주당의 정신을 이어받는다는 것은 민주당 자체는 해체되고 나서 그 정신만 이어받겠다는 뜻 아니에요? 미사 여부일 뿐이지 실질적으로는 민주당의 해체를 겨냥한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특정 계파나 특정인들 몇몇을 정리를 인위적으로 한다고 하는 것은 그건 비민주적인 거예요. 정치인을 정리할 수 있는 것은 당원과 국민입니다.
당원이 당내 경선을 통해서 정리할 수 있는 것이고 국민이 본선거에서 정리할 수 있는 것이지 몇 사람이 앉아가지고 누구누구는 좋고 누구누구는 나쁘다고 해서 정리한다고 하는 것은 그 군사혁명 때나 있는 일이지 정상적 민주국가의 정당에서는 있어서는 안 될 일입니다.